나중에 자녀를 낳았을 때 자녀가 아들이 뭐 해병대를 죽어도 안 가겠대 자기는.
예, 맞습니다.
아, 나는 해병대 싫다고 다른 데 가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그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러니까
일단 우리 군에는 육해, 공군, 해병대 이렇게 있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 중에 굳이 해병대를 선택한 이유가 뭐예요?
아, 일단 어떻게 보면 해병대 지원 동기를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, 저희 집은 어릴 때부터 특전사 집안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그러니까 저희 아버지는 특공대 출신이시고 사촌 형이 특전사 나오셨고 해병대에서 근무하시는 사촌 형도 있습니다.
어, 그래요? 네.
어릴 때 솔직히 특전사가 꿈이었어요. 근데 제가 꿈이 이제 도중에 많이 바뀌잖아요.
어,
군인이었다가 이제 연예인을 했고 밴드를 오래 했어요. 음악을 한 12년 했는데 특전사를 가고 싶었지만 기간이 짧은 병사는 뭐가 있을까?
어,
그리고 그 중에서도 좀 멋있는 병사는 뭐가 있을까 생각해서 해병대를 가고요.
음.
제일 큰 건 제가 김흥국 선배님하고 이제 라디오를 진행하는데, 라디오에서 어쩌다 보니 그런 얘기를 할 때 해병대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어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해병대 간다고 말씀드리고 진짜 갔습니다.
아, 너 군대 어디 갈 거야 했는데 해병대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했다가 진짜 가게 된 거네요?
<laughs> 네. 예, 예, 맞습니다.
그때 김흥국 씨 아니었으면은 뭐 UDT 병이라든지 특전병을 갈 수도 있었겠네요?
아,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해병대 말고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.
네.
그래서 과거에 옛날에 어떠한 인터뷰를 나가도 다 해병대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가지고 무조건 해병대 간 생각밖에 없었습니다.
어, 음, 음. 이게 가족력이 딱히 아버지가 해병대는 아니셨잖아요.
예.
가족력이 없는데 또 해병대를 무조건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든 그런 이유도 있나요?
아, 그 중에 하나가 일단 해병대 멋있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일 멋있다고 생각했고, 아버지는 이제 특전사 그 수료식은 갔는데 해병대 수료식은 한 번도 못 보셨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, 아, 무조건 가야겠다.
네. 그럼 가셔서 수색대 가셨으면 더 잘했을 것 같은데 왜?
수색대? 약간 좀 그 물 속에 이렇게 들어가서 수색을 한다는 게 저는 조금 안 맞았어요.
아, 오히려 하늘에서 뛰는 게 더 멋있다.
예, 예, 저 좀 하늘에서, 물론 수색대도 하늘에서 뛰는 걸 하지만 진짜 정말 공수부대로서의 임무를 하고 싶어서 저는,
<laughs> 그렇죠. 그러면 군대를 어쨌든 28, 9, 이 늦은 나이에 이제 군대를 가셨는데 다시 이제 20대로 돌아가신다면은 그래도 해병대를 선택하실 건가요?
예, 예, 맞습니다. 예, 무조건 전 해병대를 가는데 이번에는 병과를 좀 바꾸고 싶어요.
네. 어떤 걸로?
해병대의 고유의 그 KAAV 상륙장갑차를 운용하는 그런 걸 가고 싶어요.
아, 상장대대죠.
네, 상장대대로 가고 싶어요. 그건 <laughs> 왜 나오는 거예요, 이거는? <laughs> 이거 왜 나오는 거예요?
다시 한번 여쭤볼게요. 다시 입대해도 해병대로 오시겠습니까?
아, 예, 해병대, 당연히 해병대로 가야죠.
알겠습니다. 예. 오도 해병?
와!
<laughs> 아, 이게, 아니, 구라를 치셨네.
솔직히 약간,
이게 뭐, 해병대 다시 온다고 하셨는데, 예.
아예, 솔직히 이제 해병대를 한번 경험을 해봤으니까 <laughs> 특전사를 한번 해보고 싶다.
<laughs> 아, 네.
네.
아, 아, 네.
저는 무조건 해병대인데 한번 경험을 해봤으니까 TV에 강철부대나 더 썰줘서 특전사 멋있더라고요.
네. 예.
그래서 아, 수색대, 그러니까 저는 수색대랑 이 보병하고 그냥 저는 같은 라인으로 봐요.
해병대 수색대도 있잖아요.
아, 그래요? 저는 수색대가 그래도 수색교육이 더 있고 하니까 당연히 더 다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.
근데 수색, 다르긴 한데 그 잠수 좀 더 하는 거지.
아, 그래요?
네. <laughs> 왜냐면 저희처럼 항공기를 많이 타지는 않거든요, 또.
<laughs>
네.
알겠습니다. 어쨌든 해병대 다시 입대한다는 거는 구라인 걸로.
<laughs>
네. <laughs> 이제 본인은 뭐 그런다 치고
정답입니다.
예.
본인 형제라든지 나중에 자녀를 낳았을 때 자녀가 아들이 뭐 해병대를 죽어도 안 가겠대 자기는.
예, 맞습니다.
나는 해병대 싫다고 다른 데 가고 싶다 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너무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조기 교육으로 해병대는 멋있더라고 이렇게 좀 저는 그렇게 키울 겁니다.
아, 세뇌를.
네, 세뇌를 할 건데 그래도 가기 싫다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어차피 뭐 아들이 없을 때가 있잖아요.
네. 네.
제가 지원을 해야죠.
아, 아들 대신에.
네, 아들 대신에 지원을 제가 넣어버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
아, 몰래. 여기 안 갈 거면 넌 내 자식이 아니다. 뭐 거의 이 정도인가요?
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<laughs>
정말 그 해병대에 대한 그 애정이 정말 특출나신 것 같아요.
전 진짜로 크죠.
네. 마지막으로 해병대의 장점과 해병대의 단점에 대해서.
해병대의 장점. 일단 전역을 하고 나서 해병대처럼 그렇게 잘 모이는 부대는 저는 없다고 봐요. 정말 전후에도 좀 끈끈하고, 장점이라고 하면 빨간 명색 일단 멋있고요. 전역을 했다고 했었을 때 장인 장모님이 너무 좋아하세요. 그러니까 해병대를 갔다 왔다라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고, 그리고 이제 곧 결혼을 하는데 결혼식의 예도는 또 해병대 전우회 쪽에서 해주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도움받을 수 있는 곳이 또 해병대가 전역 후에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타 군에 비해서.
네.
단점이라고 하면 일단 술자리에서 항상 제일 먼저 욕을 먹는 게 해병대이기 때문에 <laughs> 이 부분이 조금은 단점이다.
<laughs> 네.
그러니까 해병대가 제가 볼 때는 전 멋있는 부대라고 생각을 해요.
아,
정말.
해병대를 싫어하는 다른 사람들이 욕을 하는 거는 감안해야 된다, 뭐 이런 거네요. 단점으로.
예, 제 채널에서도 그냥 일단 해병대 세 글자 들어가면 일단 욕하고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게 조금 단점이지 않나. 일단 누군가 무조건 비하를 하고 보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.
자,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.
앞으로 해병대가 이제 지원제인데 인원이 많이 부족하다고 해요. 그래서 해병대에 좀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멋있는 부대니까 지원 많이 해서 발전했으면 하는 기원이 있고, 또 구독 좀 해주세요. 무조건.
<laughs> 네, 여러분 또 해병대 관련된 정보는 무조건 채널에 가셔서 한번 보시면은 또 좋은 정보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